안녕하세요, 체험판입니다. 오늘은 노트북 구매시 옵션, 옵션 보면서 바가지 안 쓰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옵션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정말로 진짜 보실 줄을 모르시는 건지 아니면 귀찮으신 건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어, 옵션은 뭐 기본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에스에스디나 하드 있을 거고요. 그리고 메모리 있겠죠. 그리고 윈도우 있을 겁니다. 자, 이거 세 개 어떻게 보시는지, 얼, 얼마에 사야지 바가지를 안 쓰는 건지, 아니면 왜 따로 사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많이 구매하시는 에이서 브이엑스 파이브 한번 볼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픽 옵션이 따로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다 띄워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싼 거 보셔야 되는데 현금몰이라 의미가 없어요. 그냥 지마켓 들어갈게요. 여기도 같은 걸로 비교해야 되니까 지마켓 들어가고요. 어, 지마켓 들어가면 아마 같은 판매자일 겁니다. 거기다 뭐 쿠폰 이런 거는 뭐 잘 모르겠어요. 알아서 하시고요. 저거까지 얘기할 생각은 없으니까. 자, 보시면 이제 제품 선택 있죠. 천, 천오십 티아이로 했을 때 일단 무옵션으로 해볼게요. 자, 무옵션에 그래픽만 티아이로 했을 때 구십이만 팔천 원이죠. 여기 구십이만 구천 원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천 원 차인데 저번에 보면은 이렇게 했을 때 가격이 다른 경우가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도 옵션질을 장난질을 치는 경우가 있으니까 반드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일단 뭐 천 원 차이니까 뭐 큰 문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램하고 에스에스디 볼게요. 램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 지금 사 기가 하나 추가하면 삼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이죠. 다나와 들어가서 삼성전자 삼성 사 기가 디디알 사 치면 되겠죠. 노트북용 낮은 가격 순으로. 자, 보시죠. 배송료까지 삼만 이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삼만 삼천 원이네요. 무슨 램인지도 모르겠는 거 장착하는데 사만 구천 원.
누가 봐도 바가지죠. 만 얼마 손해 보시는 거예요. 만 육천 원 손해 보시는 거예요. 자, 원칩으로 장착 오만 구천 원. 기본 사 기가 램이 장착된 제품인데 저의 메모리를 하나 가져가고 오만 구천 원을 받겠다네요. 그대로 치시면 되죠. 이렇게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중고 말고 새거 육만 이천사백 원이죠. 저의 메모리를 가져가고 오만 구천 원을 더 받으면 날강도 새끼들이죠. 네. 그리고 십육 기가 두 개 장착하고 제 거 램 하나 가져가는 거예요. 그 경우에도 제가 따로 사고 메모리가 그럼 하나 남으니까 중고나라에서 팔면 한 삼만 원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이만 얼마든지 뭐 받으실 수 있을 건데 그냥 돈 버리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오, 이렇게 비교하시는 거예요. 비교하시고 오늘 이때까지 비교하는 방법 모르셔서 문의하셨다면 이렇게 꼭 비교해보세요. 제 영상을 보시고도 옵션을 뭘로 골라야 되냐고 물어본다는 거는 귀찮다는 얘기밖에 안 돼요. 진짜 제가 모르셨다는 것도 이해가 잘 안 되긴 하는데 한번 이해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보시고 나서도 모르겠다, 어, 나는 옵션 잘 모른다, 아 진짜 귀찮으면 그냥 사지 마세요. 그냥 <laughs> 그냥 저는 그런 얘기밖에 못하겠어요. 진짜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하드 S, 에이치디디 여기 에스에스디 볼게요. 하드 기본 장착이나 에스에스디 선택하실 수 있죠. 가격은 똑같습니다. 어떤 걸로 선택하든 간에. 그리고 그러면 이제 하드로 선, 하드의 가격을 봐야겠죠. 일 테라 하드, 일 티비 하드, 이 점 오 인치 노트북이니까 가격 보시면 되죠. 피씨 노트북용 하드 칠십팔 개 나오네요. 낮은 가격 순으로 중고 말고요. 새거. 중고 말고 새거. 도시바 걸로 볼게요. 도시바 오, 버퍼가 좀 떨어지는 건데 그냥 그렇다 치겠습니다. 오만 육천 원. 뭐 더 밑으로 내려가서 웨스턴 디지털에도 육만 원이에요. 근데 하드 여기 이제 보시면 엠 투 에스에스디로 장착할 경우 육만 구천 원 추가죠. 그러면 하, 에스에스디 백이십짜리 얼마인지 확인해보면 되죠. 백이십, 백이십팔, 낮은 가격 순으로 엠 투 이이팔공 찍고 어, 이 제품 같은 경우 백이십은 가성비가 괜찮네요. 육만 구천 원을 내더라도 가성비가 괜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백오십육에 하드 있음 십삼만 구천 원 볼게요. 하드는, 하드를 반납하게 되면은 손해예요. 하드는 육만 원이기 때문에 십오만 구천 원이어야 돼요. 에스에스디를 그냥 장착했을 때 십삼만 구천 원이죠. 보겠습니다. 위에 거 보지 말고요. 이런 거. 마이크론 엠엑스 삼백부터 볼게요. 십일만 오천 원. 더 비싸죠. 딱 봐도 이만 사천 원이 비싸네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제가 에스에스디를 따로 장착할지 옵션을 추가해야 될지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십오만, 아까 하드가 육만 원이었죠. 하드를 빼고 에스에스디를 받으면 십오만 구천 원을 제가 페이하는 셈입니다. 근데 에스에스디가 십일만 오천 원이에요. 저의 에스에스디에 괜찮거든요. 저는 안 괜찮은 거랑 비교 안 합니다. 괜찮은 거랑 비교를 해도 옵션 쪽이 바가지다. 그리고 윈도우 하셔야겠죠. 윈도우 설치. 참고로 업체에서 윈도우 설치를 받으면 디에스피 컴퓨터에 귀속되는 버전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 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 컴퓨터 지웠다 깔았다 아무 컴퓨터에다 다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걸로 십칠만 이천 원이에요. 그리고 따로 또 찾아보시면 십오만 원까지 갑니다. 보통 쇼핑 들어가시면 십육만 오천 원까지 있네요. 자, 이거는 이제 처음 사용자용이기 때문에 삭, 다른 컴퓨터에 까실 때 기존에 깔려있던 거 삭제만 하시면 아무 제약이 없어요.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매를 안 하셨다, 그냥 귀찮으신 겁니다. 귀찮거나 그 윈도우 같은 경우는 설치를 하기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윈도우 설치는 이제 처음 해보신 분들한테는 간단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윈도우 설치하는 법도 제가 다 동영상에 올렸고, 그리고 이제 옵션 방금 얘기한 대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걸 보고도 이제 옵션을 못 골랐다, 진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저는 이제 옵션 관련된 질문은 이제 안 받으려고요. 정말 이제 이해를 못 하겠어요, 정말로. 그러니까 이 제품의 가장 좋은 선택은 요렇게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해드리고 오늘 끝낼게요. 또 핫한 제품 레노버 와이 오이공.
낮은 가격선으로 잡고요. 마찬가지로 노트북 두 개 나오죠. 이거 하나 찍고요. 이것도 하나 찍고요. 왜냐면 여, 여기도 이제 티아이로 따로 추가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옵션 찍었을 때 차이가 나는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럼 이제 캐시몰은 빼고요. 지마켓 제일 싸죠. 캐시몰은 이제 의미가 없어요. 저거는 옵션 변경이 아예 불가능해요. 제일 좋은 방법은 캐시몰에서 구매할 수 있, 구매하는 걸 수도 있는데 알아서 하세요. 그거는 보통 이쪽에서 구매하시니까 이쪽 걸로 비교하겠습니다. 어차피 쿠폰하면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일단 옵션 무옵션으로 해볼게요. 팔십구만 구천 원. 아, 티아이를 추가를 제가 안 했네요. 티아이 운영체제 없음. 구십육만 팔천 원이네요. 여기도 구십육만 팔천 원. 큰 차이 없죠. 이러면 다른 거 다 드시고요. 여기 윈도우 리커버리 포함이라고 돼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 리커버리는 이제 큰 의미가 없어요. 윈도우 아이에스오 파일 다 제공해주잖아요, 공짜로. 그리고 이거는 에프피피가 아니라 디에스피 버전이기 때문에 오이엠 버전이죠. 그러니까 왜 컴퓨터에 귀속이 되는 거라고요. 컴퓨터를 팔 때 윈도우까지 그냥 줘야 된다고요. 뭐 죽을 때까지 안고 갈 생각이시면 상관없습니다만, 네, 그런 겁니다. 운영체제 없음 하시고 옵션 하드 일 테라는 제 거잖아요. 거기다 지금 아까 엔브이엠이 백이십, 여기는 엔브이엠이밖에 안 되니까 엔브이엠이 백이십 한번 볼게요. 얼마인지. 엔브이엠이 백이십이 맞네요. 이렇게 찌그리가 나오네요. 에이데이타 엑스피지 에스엑스 팔천 구만 오천 원. 이 제품 되게 괜찮은 제품입니다. 제가 추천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십일만 팔천 원대 구만 오천 원. 누가 봐도 바가지죠. 엠투 이백오십육. 이제 다른 데로 넘어가 볼게요. 낮은 가격순. 병행수입 해외 구매는 빼고요. 저건 에이에스 문제가 있으니까 알아서 선택하시는 겁니다만. 이스타 엔투 이천이백팔십 십오만 오천칠백오십 원. 에이데이타가 십오만 육천 원이에요. 이십사만 팔천 원. 이건 진짜 누가 봐도 개바가지죠 진짜. 네. 그러니까 이걸 선택하는 놈이 미친 겁니다. 미친 거. 구만 얼마를 그냥 바닥에다 버리는 거네요. 이런 거 버리실 거면 그냥 기부를 하세요. 귀찮다고 안 하지 말고 공구 구매하시고, 제가 공구 뭐 어떤 거 구매해야 되는지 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지 말고 분해를 하시고 그리고 직접 하세요 그냥. 예, 왜 괜히 그 그니까 돈 아끼려고 열심히 궁리를 하면 뭐합니까? 이런 데다 돈 다 버리는데. 여기도 메모리도 한번 볼게요.
자, 사 기가 아까 삼만 삼천 원 정도, 삼만 팔백 원이었나? 했죠? 그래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 지비 삼성 디디알 사 노트북용 치면 되죠. 자, 쳤습니다. 삼만 삼천 원, 오만 구천 원, 이만 육천 원 바가지죠 지금. 그리고 원칩으로 하고면 제 거 사 기가 가져가고 원칩 아까 팔 기가 하나가 육만 팔백 원이었나? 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쳐드리겠습니다. 메모리 노트북용 육만 이천사백 원이네요. 이건 제 걸 가져가고도 더 비싸네요. 이런 씨. 십육 기가 메모리도 제 거 가져가고 하는데 사만 원이 더 비싸네요. 그럼 제 거 메모리, 이것도 메모리도 삼만 원이죠, 아까 그거. 그러면 칠만 원 손해네요. 마찬가지로 이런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은 바가지를 쓴다. 이런 게 용팔이랑 다른 게 솔직한 말로 뭐 있습니까? 이런, 이런 겁니다, 이런 거. 그러니까 이 제품도 선택하면 제일 좋은 게 그냥 기본 옵션에서 사는 거예요. 하드, 하드는 어차피 다들 쓰셔야 되잖아요. 토렌트 쓰, 열심히 쓰셔야 되니까. 그러니까 하드 일 테라 하시고 에스에스디 따로 추가하고 귀찮더라도 메모리 따로 추가하세요. 그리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옵션 보다가 비교했을 때 가격이 괜찮다, 뭐 진짜 한 만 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나서 나는 이걸 감수할 생각이 있다, 그때 옵션 선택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의 결론은 귀찮아서 했는지 안 했는지 뭐 잘은 모르겠는데 제가 이렇게 친절하게 옵션 보는 거 가르쳐 드렸으니까 보시고 이제는 직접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게 이제 귀찮으시다면 이게 이걸 여-, 영상을 보시고도 이제 옵션 물어보신다는 얘기는 그게 귀찮으시다는 얘기예요. 저는 이제 이런 귀찮은 질문에는 답변 안 할 겁니다. 네. 네, 저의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고 도움되신 거 있으시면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아무 동영상이나 들어가서 네, 댓글 남겨주시거나 뭐 하시면 이메일도 되고요, 블로그도 되고 뭐 답변해드립니다. 이제 옵션 얘기는 그만하고 싶네요. 옵션 어떤 제품에든 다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그러니까 제발 좀 직접 하세요. 예. 남한테 물어보는 거 그만하세요 좀. 예. 이거는 물어볼 건덕지가 안 돼요. 그냥 귀찮으신 거예요. 저는 진짜 납득을 못하겠어요. 예. 이런 기회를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